흔히 벽제 화장터로 알고 있는 서울시립승화원에선 오늘도 누군가를 떠나 보내야 하는 유족들의 슬픔이 이어진다. 살아생전엔 타보지 못했던 고급 리무진을 타고 먼 길을 떠난 이도 있다. 그리고 그 뒤를 대형 버스를 타고 유족들이 이곳까지 따라왔다. 상복을 입고 예를 갖추고 사흘간의 애도와 추모 시간을 마친 유족들은 이곳에서 이승에서의 작별 인사를 끝으로 사랑했던 누군가를 보내고 있다. 그리고 누군가만 홀로 이곳에 남겨둔 채 또다시 어디론가 발길을 옮긴다. 그리고 벽제 승화원에 어둠이 내려앉는 그 시각, 또 다른 주검을 실은 차들이 그 자리를 채운다. 한 대, 두 대. 코로나로 유명을 달리한 고인을 태운 스무 대의 앰뷸런스들이다.
장례식장에 이제 있으면 가서 차 대놓고 이제 가족하고 이렇게 연락하자고. 그래서 그러면 옮을까봐 그러는 거죠.
그런데 고인을 태운 하얀색 앰뷸런스만 보이고 유족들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그들은 왜 고인과 함께 이곳에 같이 못 온 걸까?
이렇게 입고 장례식장 그 안치실에서 뺄 때 각 구청 자기네 구청 직원이 나와서 약 소독 다 뿌리고 뒤따라오면서 소독하고, 그런데다 지퍼팩을 두 번을 해. 비닐로 두 번. 나올까봐 균이.
갑작스런 비보를 듣고 유족들은 뿔뿔이 흩어져 각자 이곳으로 달려왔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운구차를 부르는 거야, 장례식장에서 모셔오라고. 그러면 이제 거기다 다 담아가지고.
빈손은커녕 상복도 입을 시간조차도 그들에겐 없었다. 코로나 사망자는 스물네 시간 안에 화장을 해야 한다는 정부의 방침 때문이다. 어둠이 짙어지기 시작한 저녁 다섯 시 반.
승화원 직원이 손에 무엇인가를 들고 앰뷸런스로 다가왔다. 화장 순서를 설명하러 온 것이다.
혹시 그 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내 나온 거예요, 순번?
예, 순번 나왔습니다. 어디 이름 좀 한번 보고.
일 번, 이 번, 그리고 이십 번. 이렇게 순번이 정해지자 고인을 태운 차들이 차례대로 줄을 서기 시작한다.
여기 한 타임뿐이 안 돌리니까. 하루가 스물세 개뿐이 없는데 뭐 다 넣어야 스물세 개.
같은 시각 비보를 듣고 황급히 달려온 유족들은 삼삼오오 모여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 다름 아닌 고인의 마지막 모습을 보기 위해서다. 곧이어 정해진 순서대로 고인을 태운 운구차가 차례대로 도착한다. 그리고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린다. 그런데 유족 대신 방역복으로 완전 무장한 사람들이 운구를 한다. 그리고 이들은 잘 훈련된 듯 구령에 맞춰 목례로 유족들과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한다. 고인과 유족들과의 거리는 이십여 미터. 먼 발치서 고인을 목례로 떠나보내야 하는 가족들은 넋이 나간 듯하다. 오열할 기력도 없어 보였다. 코로나십구의 재앙으로 인한 황망한 주검과 이별을 믿지 못하고 있었다. 사랑했던 가족과의 영원한 작별을 이렇게 할 줄이야 그 누구도 상상했을까. 천도가 넘는 뜨거운 화장로에 몸을 던져 이승에서의 희로애락을 태워버리는 마지막 순간 이별의 시간조차도 코로나십구로 가족을 잃은 유족들에겐 없다. 이렇게 하루에 팔십 명이 운명을 달리하고 있다. 확진과 동시에 격리, 가족들과의 생이별, 그리고 주검으로 돌아왔으나 그마저도 접근 금지.
그러니까 선화장 후장례. 지금 그런 식으로 해.
그런 식으로.
빈소를 차리려면 유고를 갖다 놓고는 돼. 근데 거꾸로 되는 거지 이게.
코로나십구는 이렇게 우리의 장례 전통마저도 바꾸고 있다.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도 자랑하던 K방역만 믿고 있다. 황당한 주검으로 가족을 잃은 유족들은 지금 이 정부에 대해 무슨 말을 하고 싶을까? 오늘도 벽제 승화원과 전국의 화장장에서는 구제역 같은 살처분처럼 인간의 주검이 진행 중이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